네, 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마감 시장입니다. 자, 시장이 상승 마감을 하기는 했습니다. 어, 뭐 분위기가 나쁘진 않았는데, 아, 근데 조금 아쉽죠. 어, 조금만 더 올라가서 끝났으면 좋았겠다 싶은 그런 느낌들이 계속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조금 덜 올랐다 이런 느낌이죠. 뭐 오늘은 이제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일오, 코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게, 어, 코스피가 영 점 오 정도, 그 다음에 코스닥은 한 영 점 칠팔 정도는 상승해줘야지 그래도 오늘은 좀 올랐구나 싶었을 정도인데 뭐 간에 기회를 안 갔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개인들만 매도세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오, 개인들이 왜 같이, 음, 갑자기 많이 파는 걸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그런 물량들은 이제 기관, 금융투자가 흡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음, 개인들 입장에서는 일단은 배당이고 나발이고 지겨워, 짜증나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일단은 본전만 오면 팔 거야, 더, 또는 더 이상 못 참겠어, 막 이렇게 집어 던지는 모양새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추가 상승이 나와야지 일단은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장 상황이라는 것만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고, 대형주들이 아직 보합을, 어, 만드는 이유는 외국인들 매수가 들어오지 못해서, 네, 일단은 어, 추가 상승에 대한 어떤 여력이 좀 부족했기 때문이다 라고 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죠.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요, 종합지수는 일단 이천삼백십칠입니다. 오늘 분봉 상황 보시면 저점은 잘 만들었어요. 저점은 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주가가 반등을 해주는데 이 반등 포인트가 어제의 저항대에 걸쳐져 버리죠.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부분은 그래도 이천삼백사십까지만 올라가면 아주 좋은 흐름이다. 또는 이제 이 저항대만 넘어가면 그것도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렸는데 결국 못 넘었어요. 못 넘게 되는 모습이고, 일단은 유지가 됐기 때문에 뭐 그렇게까지 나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일이 이제 <clears throat> 배당 막차 탈 수 있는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래서, 음, 내일 마지막으로 대형주들이 조금 들어와주는 모습만 좀 만들어준다면 지수는 반등을 좀 내일까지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미국 시장에서의 불안감은 없죠. 왜냐면 미국이 지금 오늘은 휴장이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이슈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좋은 분위기를 그냥 끌고 갈 수 있다라면 이제 마지막에 배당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그런 투자로 들어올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그런 부분들이고요. 뭐 시장 자체가 평범했기 때문에 특별한 부분은 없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반등이 조금 있었고요. 어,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만은 역시 마찬가지죠. 네, 그냥 어, 저항대 유지가 되는 그런 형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 일단은 네, 돌리는 모양새 또는 이 단기적으로 형성된 저항대를 넘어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수급 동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오늘은 코스닥 쪽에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네요. 네, 코스닥 쪽에 보시면 음, 금융투자, 외국인 둘 다 순매수 강하게 들어왔고요. 오늘 코스닥 쪽으로 많이 쏠렸나봐요. 천이백억이 넘는 순매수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 같은 경우도 지금 이천이백칠십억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죠. 자, 그 다음에 이 코스피 쪽에서도요, 사모펀드가 무려 팔백억, 그 다음에 보험, 투신 등등등 합쳐가지고요, 금융투자 사천칠백억까지 합치니까 육천육백억에 대한 순매수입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지금 아까 전에 뭐 천억 가까이 매도가 있다가 점점 육백억대, 오백억대 줄이다가 이제 삼백팔십사억으로 어, 최종 마무리가 됐는데, 개인들이 이거 물량을 다 쏟아냈어요. 즉 개인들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그냥 다 담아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모양새들은 대체적으로 바닥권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는 사람들이 집어던지는 모습인데, 음, 개인들 입장에서는 아마 계속 부담스러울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주가가 더 떨어지는 형태의 모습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반등이 나올 때 팔아먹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개인들의 저러한 매도 물량이 코스피, 코스닥 둘이 합쳐가지고 지금 일조 원 나온 건데요. 이 정도라면은 좀 질려버렸다, 이런 형태의 느낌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드렸는데, 이 시장이 바닥을 잡고 횡보를 들어갈 때가 가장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합니다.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구간이 바로 이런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개인들의 이런 심정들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아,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이런 거요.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갖다 다 던져버려. <laughs> 네, 이런, 이런 식이었을 어, 느낌이었을 거라 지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시중 상위 종목도 한번 볼게요. 더럽게 재미없는 거죠. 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그래도 플러스 유지했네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마이너스로 마무리가 됐는데, 어, 뭐 특별하게 뭐 변화가 있어서 뭐 부담될 만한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일단은 네, 그다지 네, 훌륭한 모습이 아니었다는 게 중요하겠죠. 대신에 이 시총 상위 쪽에 있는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그렇게 다 나쁘지 않았어요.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는 형태였고요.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이 밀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두 번째로 넘어오게 되니까 또 이제 마이너스가 좀 더 많아진 형태죠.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 이 퍼센트대. 많이 빠지진 않아요. 많이 빠지진 않지만 근데 약세 형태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조금 부담을 주는 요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내려가는 모습은 아니지만 부담감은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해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거고요. 음, 코스닥 쪽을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 이쪽은 네, 에이치엘비가 지금 마이너스, 카카오게임즈 마이너스 제외하고는 다 괜찮은 편이죠. 엔터주들도 아침에 마이너스인데 다 플러스로 일단 넘어왔어요. 다 넘어왔고, 뭐 리노공업도 최근에 많이 내렸다가 반등이 좀 나가는 모습이고요. 오늘 천보가 사 퍼센트 올라왔어요. 네. 근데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엔에프 같은 경우는 그동안 많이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이 굉장히 빈약했다는 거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얘네들은 어차피 계속 네, 믹싱이 돼가지고 끌려 내려올 거고요. 다른 애들이 올라가면서 그 자리를 메꿔줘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렇게 되겠죠. 대신에 오늘은 셀트리온 제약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 반등이 좀 컸다라는 부분이 오늘 코스피, 어, 코스닥 시장에 상승을 주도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넘어가더라도 마찬가지예요. 특별히 내려간 종목은 오늘 파라다이스 요거 하나 있는 거고요. 나머지는 특별하게 부담될 게 없습니다. 이쪽이 지금 보면은 그 중소형 개별주 또는 이제 코스닥 종목들 위주로 분위기가 더 좋아졌어요. 아까 전에도 보셨지만 외국인들의 코스피는 매도해도 코스닥은 사들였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봤을 때는 약간 규모가 작은 종목들 위주로 살펴봤을 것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는 내용이 좀 되겠죠. 자, 개별주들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상승률 상위 먼저 보면은요, 웹스, 그 다음에 유전, 신스틸, 더 코디까지 오늘 상한가 기록했습니다. 뭐 우리가 관심을 가져볼 만한 내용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더 코디는 지금 상한가를 두 방 맞았는데도 네, 어, 삼백삼십오억 이 정도면은 네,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모양새 아니죠. 이거는 신규 상장이고요. 웹스도 지금 상한가 맞아서 오백이십사억. 여러분들이 매수하기에는 조금 네, 덩치가 너무 작다. 덩치가 작으면 변동성이 좀 생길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엠디에스테크 같은 경우는 무상증자 얘기도 나오고 주가가 최근에 흐름 좋게 나면서 빵 치고 올라갔는데, 이건 뭐 아시겠지만 저 위에서 우리가 이거는 다 팔아먹은 종목이어서 이제 차익 실현 다 들어갔는데, 지금 현재로서도 음 조금 네, 부담이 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근데 지금은 반등에 대한 포인트가 있어서 어 상승은 연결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흐름이 조금 좋아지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네, 무상증자 얘기 나오면은 일단은 호재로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하는 포인트는 있겠죠. 자, 상승도 조금 올라왔네요. 영신금속이 이 점 이삼 퍼센트 해가지고요. 아침에 일 점 칠이었죠. 근데 이 퍼센트대 넘게로 상승 포인트로 전환되었다. 그러니까 오늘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플러스 쪽으로 많이 넘어가 있는 형태다라고 보실 수 있는 내용이죠. 하락률은요, 네, 아스트란 종목이 십팔 퍼센트, 씨아이에스가 십삼 퍼센트대 이렇게 하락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십 퍼센트 넘는 종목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크게 문제될 건 없었던 것 같고, 어, 쭉 내려보니까, 어, 이거는 근데 또 더, 이것도 더 확장됐네요. 마이너스 삼 점 일오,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 삼 퍼센트 정도라면은 약간 변수가 좀 있다는 게, 변동성이 좀 크다라는 쪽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요. 뭐 오늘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형주 쪽은 꽉 잡혀있는 반면에 이 코스닥 쪽이나 중소형주들은 약간씩 움직이는 모습이 좀 있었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좀 커지는 상태 속에서 플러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범위로 조금 늘어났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하락 쪽에 있는 종목들 제법 나온 편이고요. 내려간 종목은 제법 내려가고 올라간 종목은 또 제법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양분화돼서, 어, 시장 상황이 만들어졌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오늘 매매 동향 보도록 합니다. 기관 쪽은 삼성전자를 무려 천사백오십억을 사들였네요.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 에스디아이 뭐 보면은 약간 배당 쪽에 좀 집중하는 모습 좀 있는 것 같고요. 시중 상위 종목을 가지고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움직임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지금 곱버스를 매수하거나 그런 모습은 없기 때문에 특별하게 부담될 건 아닌 것 같고요.
음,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일단 금융투자 입장에서의 매수가 가장 컸을 거라 생각합니다. 금융투자 입장에서는 지금 열심히 사들이고 있는 모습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요. 주가가 올라가야 되죠. 최근에 주가가 하락한 시점에서 상승 쪽에 베팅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어, 오늘도 매수가 많이 들어왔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가 상승을 일단 기원하고 있는 금융투자의 마음을 대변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네, 고려아연이나 한화솔루션, 케이티엔지 뭐 등등등에 대한 부분인데 매도 규모가 크진 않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하나만 가지고 지수를 들었다 놨다 했다 보시면 되겠죠. 외국인들은요, 네, <clears throat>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매도를 쳤네요. 규모가 크진 않습니다만은 일단은 꾸준하게 매도를 하고 있고요. 대신에 다행인 것은 저런 부분들을 기관이 다 흡수해줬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이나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이런 것들 미-, 매수를 좀 들어가서 단기적 반등을 좀 노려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물량 자체가 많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외국인들은 참여 자체를 많이 안 했다는 것이 또 중요한 부분이고요. 외국인들의 어떤 그런 수급적인 포지션보다도 오늘은 기관 그리고 개인들의 움직임이 훨씬 더 중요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한국항공우주, 포스코케미칼 등등등 해가지고 제법 많이 팔았죠. 네, 개인들이 가장 많이 파는 것 같고요. 매수는 코스닥 선물 또는 선, 코스, 코덱스 이백, 네, 선물 곱버스로 또 매수를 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매수 포인트는 네, 특별하지는 않고요. 일단은 쏟아내는 쪽에 집중이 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매도를 조금 더 많이 하는 그런 형태 <clears throat> 움직임 보였다는 거죠. 즉 주가가 좀 올라왔으면 올라가서 파는 거고 내려갔으면 내려가서 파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개인들이 좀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일단 개인들이 지치기가 정말 쉬운 시기이고 개인들이 지치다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결국에는 그냥 놔버리는 그런 형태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내가 뭐 달라고 주식을 해서 이렇게 고생을 하느냐 라는 식으로 생각을 <laughs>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참기 힘든 구간인 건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못 참을 만한 구간도 아니에요. 네, 일단은 어, 이 피해를 받을 수 있는 가장 논란의 중심이 되는 그런 종목들은 피해내시고 그런 것들만 잘 피해가도 그렇게까지 크게 아프게 맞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유지 잘 하시면서 추세가 돌아갈 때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추세적인 부분들은 서서히라도 돌아설 수밖에 없는 상태가 좀 되는 거고 지금 시점이 저점 구간, 바닥 구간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확실해 보입니다. 다만 뭐 이런 바닥 구간이라고 하더라도 바닥이라고 해서 주가가 더 안 빠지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닥을 지켜내기 위해서 어느 정도 진폭을 그려야 되거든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그런 횡보 흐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상승과 하락의 이 폭 차이가 제법 큰 경우도 많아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도 어, 또는 뭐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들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주의가 좀 많이 필요하겠죠. 자, 어쨌건 네, 지금 시장 상황에서는 일단, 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 조금 아쉽다. 네, 그런 부분이고요. 내일이 이제 기준일이에요. 배당 기준일이기 때문에 내일까지는 주식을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됩니다. 즉 오늘 매수를 안 하셨다면 내일 사시면 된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한 가지 약간 기대가 걸 수 있는 게 지금 삼성전자라든지 이런 것들 끄집어 내려가지고 지수 낮춰놨잖아요.
이건, 문, 어, 이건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냐면 싸졌다는 얘기죠. 자, 주가가 싸지면 배당 성향이 올라갑니다. 당연히 아시죠? 네, 만 원에 그 천 원 정도 배당을 받던 기업이 만약에 팔천 원이 돼버렸다. 그럼 팔천 원짜리가 어, 천 원의 배당을 받는 거니까 배당률이 훨씬 더 커진다는 이야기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내일, 네, 만약에 외국인 매수가 좀 들어오거나 대형주 위주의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내일까지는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정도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을 괴롭힐 만한 악재들은 오늘은 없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을 하지 않고 편안하게 대응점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조금 이따가 아홉 시죠? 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나면 저녁 아홉 시에 어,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또 무료 방송을 진행합니다. 유튜브에서만 진행되니까 유튜브에 꼭 오셔가지고 방송을 시청하시면 되겠고요. 어, 저는 여기서 마감하고 이따가 아홉 시에 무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